We have a badger in our roof, hey badgery, badger oh. We have a badger in our roof, hey badger oh.
기차 터널에 무슨 일이?
아, 아,
오소리 배저로와 노래하는 친구들.
우리 집 기차 터널에 잘 왔어요.
안녕하세요, 아가씨. 루디 우드예요.
아만다. 아빠가 악당한테 납치됐어요.
<laughs> 우리가 돕겠습니다.
행복 바이러스 싣고 떠나는 신비한 모험.
빨리 가요!
왠지 느낌이 안 좋아.
악당에 맞서 세상을 구하라.
이게 아, 이게 뭐야?
과연 세상을 구할 수 있을까?
저는 마법에 걸린 공주예요. 둘은 사고만 치잖아요.
사고 친다는 게 뭐예요?
오늘만 사고가 난 거예요? 아니면 둘의 일상이 원래 항상 이런 거예요?
아니요, 평소보다 살짝 운이 안 좋았을 뿐이에요.
판타스틱 뮤지컬 어드벤처 배저로와 친구들 신비한 모험, 시월 극장으로 오소리.
건배.